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3월 9일이 눈앞, 코앞까지 다가왔군요. 아마 한 3월 10일쯤에는 결과가 나오겠지요? 이재명과 윤석열, 한마디로 도둑과 검사의 싸움입니다. 도둑과 검사. 혹시 이재명의 지지자들은 이렇게 항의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왜 이재명이 도둑이냐고? 도둑이 맞죠? 일단 대장동, 그건 아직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으므로 이재명에게다가 아주 큰 도둑, 이를테면 대도라고 지어 부르는 건 어쩌면 섣부른 판단일 수가 있겠지만, 그러나 이분의 부인 김혜경 씨의 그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이건 도둑이 맞잖아요. 나라의 돈을 가지고 초밥이랑 사먹은 거, 수량상에서는 글쎄 그게 작고 미미한 도둑이긴 하겠지만 어쨌든 좀도둑도 도둑인 거예요. 원래 큰 도둑은 작은 도둑, 즉 좀도둑으로부터 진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약, 그러니까 내일 모레쯤 대선 결과가 나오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과 김혜경 부부는 이제 영영 도둑놈 부부가 되어서 둘 중에 어느 하나는 100% 감옥에서 아마도 아주 오랜 시간을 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도 또한 마찬가지예요. 도둑과 검사의 싸움이라고 했잖아요. 일단 이재명은 그 부인이 좀도둑이고 이재명 본인은 대선 결과에 따라서 그 대장동 이 사건이 다시 또 어떻게 수사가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아주 엄청나게 큰 도둑으로 낙인 찍혀질 거예요. 윤석열도 똑같죠. 윤석열 절대로 보통 검사가 아닙니다. 보수파의 그 유명한 정규재 씨가 이렇게 비유했잖아요. 친일 악덕 검사나 전혀 다를 바 없는 자라고 말입니다. 전에 이 윤석열에게 걸려들었던 신정아가 윤석열의 그 위협과 공갈에 어찌나 놀랐던지 심사를 받다가 바지에 오줌까지 쌌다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때문에 3월 10일 이후 만약 이재명이 이기고 윤석열이 지게 되면 이 윤석열 또한 절대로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윤석열도 혼자 아니고 그의 아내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에 아주 깊이 개입되어 있잖아요. 거기다 장모까지, 이른바 본부장 비리, 본인, 부인, 장모까지 이들 세 사람은 모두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때문에 이번 20대 대통령을 뽑는 2022년 3구 대선은 참으로 한국의 역사상 가장 더럽고도 매스꺼운 두 비호감 후보, 거기다 이 두 후보의 부인들까지 얼마나 희한한지 남편 곁에 함께 나서지를 못하는 이런 울래야 울 수도 없고 웃을래야 웃을 수도 없는 이걸 누가 만들었으며 언젠가는 다시 또 역사가 되어버릴 이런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든, 그래서 언젠가는 이 역사의 심판대에서 반드시 그 죄를 추궁받게 될 그 최대의 책임자, 그가 누굴까요?
저는 정말 유감스럽게도 그는 다름 아닌 바로 문재인이라고 대답하지 않을 수가 없군요. 그 하많은 이유와 원인이 존재하지만 그 이유와 원인을 딱 하나로 말씀드리라고 한다면 그것은 오늘의 윤석열을 만들어낸 사람이 다름 아닌 바로 이 문재인 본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보통 쥐를 가리켜서 쥐는 조물주의 졸작이라고 조롱하곤 하잖아요. 이 비유대로라면 윤석열이야말로 문재인의 졸작이 아니라 이건 정말 문재인의 최고의 걸작인 거예요. 즉 문재인이 만들어낸 최대의 최고의 작품이 다름 아닌 바로 윤석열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문재인은 반드시 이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이 곧 윤석열이라는 이 친일 악덕 검찰보다 더 더하면 더했지 전혀 못하지 않은 검찰공화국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때문에 정상적인 도리대로라면 더불어민주당과 나아가 전체 진보좌파는 문재인을 비호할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문재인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진보 좌파를 철저하게 멸망으로 이끌어간 최대의 역적 제1호로 규정하고 이 문재인을 비판해야 그것이 바로 정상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 임종석이나 고민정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주장하고 있느냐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퇴임 후 노후 안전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윤석열을 낙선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러니 어떻게 해서라도 도둑이 검사를 이겨야 한다는 그런 주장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주장의 정당성을 합법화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민중 역사는 언제나 도둑을 약자로, 그리고 검사나 경찰은 강자로 둔갑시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장 크게 한몫해온 것이 다름 아닌 바로 한국의 문화예술 아닙니까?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들에서 보아왔던 도둑과 검사의 싸움에서 언제 한 번이라도 검사가 도둑을 이기는 것을 보았던 적이 있습니까? 드라마 속의 그 예쁜 여자 주인공도 언제나 도둑이 편이었고 검사는 그 여자를 도둑에게 잃고는 그 배신과 분노에 치를 떨면서 도둑을 붙잡아서는 구둣발로 사정없이 짓밟아대곤 하잖아요. 그런데 종당에 가서 보면 그 영화나 드라마 말미에서는 언제나 도둑이 다시금 역동극을 펼치고 그 도둑을 쫓던 악덕 검사나 경찰은 결국 망하는 것으로 나오잖아요. 오늘 논평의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정말 이재명이 이길 줄 알았습니다. 특히 안철수 대표님께서 처음에는 어쩌면 윤석열이 아닌 이재명과도 손잡을 수 있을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고 보았거든요. 그리고 사실에 있어서도 이재명 쪽에서 육성 내놓았던 그 정권 교체를 넘어서는 정치개혁, 그런 것들은 윤석열이 국힘당 쪽에서는 현실적으로도 국회의원 수가 적고 그래서 당장에서는 아무래도 쉽게 해낼 수 없는 일이잖아요. 거기다 한 수 더해서 그 보수파가 자기들과 단일화를 해주지 않는다고 갑자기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안철수 대표님을 헐뜯었던 그 한 2, 3일 사이에 벌어졌던 광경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와, 정말 두 눈이 다 휘둥그레지고 어안이 벙벙해질 지경 아니었나요? 그 가장 대표적인 그 쓰레기 틀튜브들 가운데서도 제일 앞장에서 공작설까지 들고 나왔던 자들을 저는 지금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틀림없이 안철수가 무슨 이재명 쪽으로부터 약점이 잡혔다느니, 그래서 위협받았거나 아니면 또 선거비를 다 보상받기로 약속받았다느니, 또 아니면 안철수의 부인 김미경 교수가 권은희와 함께 더불어민주당과 몰래 내통을 했다느니 뭐니 하면서 이런 어처구니없는 네거티브, 마타도 시커먼 공작설들을 가장 앞장에서 터뜨렸던 자들, 그 몇몇의 이름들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첫째가 조갑제였고, 둘째가 박찬종이었으며, 셋째가 김진, 그리고 넷째가 황태순이란 자였습니다. 그 외에도 또 여럿이 있습니다만은 이름을 더 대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모두 잘 아실 것입니다. 특히 이 김진이라는 자는 장기표, 인명진 이런 사람들을 인터뷰로 불러내서는 계속 이런 공작설을 유도하는 질문을 하면서 실제로 이런 공작설이 있었을 수도 있다는 발언이 나오게끔 얼마나 교묘하게 말을 만들어냈는지를 지금도 생각하면 정말 몸서리가 다 돋습니다. 그리고 또 조갑제. 이 자는 정말 어느 정도로 고약하기를 이를 데 없느냐면 한번 이런 방송까지 하더라고요. 제목이래요. 안철수에 대한 이준석의 평가가 옳았다. 자, 여러분, 조갑제가 바로 이런 자예요. 대부분의 보수파 튜브들이 거의 모두가 이런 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만에 하나라도 도둑인 이재명이 승리해서 이재명의 도둑 정권이 들어서는 일도 상상할 수가 없도록 무섭지만, 이재명 대신 윤석열이 이겨서 윤석열 정권 하에서 이 보수파 쓰레기 틀튜브들의 또다시 매일같이 떠버리게 될 그 미친 망언들 때문에 국민들이 골병들게 될 일을 상상하면 역시나 불안하기를 이를 데가 없군요. 그래서 저는 기왕에 안철수 대표님께서 이미 윤석열과 단일화를 해서 윤석열 정부를 돕기로 마음을 정하셨기 때문에 정말 하나의 바람이 있다면 이번 단일화 과정에서 보여줬던 이 보수파 쓰레기 틀튜브들의 그 추악상을 정말 잘 파악하셔서 절대로 이런 자들이 함부로 나서서 윤석열 정부의 언론을 더럽힌 일을 하지 못하게끔 단단히 막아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제가 관찰해본 바로 이 자들은 그냥 쓰레기 정도가 아니라 아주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맞먹는 그야말로 아주 나쁜 악성 세균과도 같은 자들입니다. 이 자들이 그 며칠 사이에 벌떼같이 일어나서 세상이 되고 퍼뜨리댔던 그 온갖 마타도 네거티브 공작설은 지금 단일화 직후 다시금 또 안철수 대표님을 향하여 헐뜯고 있는 그 진보 좌파 쪽의 공격보다도 그야말로 10배 이상을 더하면 대치 전혀 못하지가 않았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나쁜 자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들이 언젠가는 이제부터는 우리들이 세상이야 하고 나서면서 어제까지 진보 좌파 쪽에서 해댔던 그 행태들을 그대로 아주 쌍둥이처럼 빼담거나 아니면 한 수 더 치고 나가서 새로 출범하게 되는 윤석열 안철수 공동정부가 다시금 그 문재인 정부 시절에 한창 잘해먹었던 그 공작설의 대가 김어준 같은, 김용민 같은 이런 자들 유행의 언론 환경을 재생시키는 일이 절대로 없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본질적으로 보면 진보나 보수 할 것 없이 공작설을 퍼뜨리고 네거티브의 마타도어를 일삼는 자들은 그것이 내 편이건 내 편이건 할 것 없이 다 같이 나쁜 자들이라는 사실 하나만은 반드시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곧 출범하게 될 윤석열 안철수 공동정부는 절대로 이런 자들을 잘 가려내서 이런 자들이 다시금 방송을 차지하고 이제부터는 우리들이 세상이야, 그동안 우리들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서름받고 외면당했던 그 복수를 한답시고 다시금 광분하는 그런 꼴이 절대로 일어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잘 대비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도둑과 검사의 싸움, 이번만큼은 검사가 이길 것으로 짐작됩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이란 이 도둑, 김혜경이란 이 도둑, 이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그 민중 역사 속에 약자로 대변되는 그런 도둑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들은 촛불혁명을 성사시켜 이명박과 박근혜 두 정부를 짚으셨고 또 이명박, 박근혜 두 대통령을 모두 감옥에 잡아넣었고 다시금 또 사면까지도 해줄 만큼의 강자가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그냥 단순한 도둑이 아니라 도둑과 강도를 한데 합친 절대 강자였고 이 강자들이 만들어낸 윤석열이라는 양날의 검한테 자신들의 목이 지금 당당 떨어지게 생겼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저는 윤석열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이라는 이 칼이 일단 이겨서 도둑을 베고 강도를 베줄 것을 많은 국민들이 바라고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새롭게 출범하게 될 깨끗한 정부, 유능한 정부, 그건 이 윤석열을 돕기로 한 안철수에게 기대하면 되는 것입니다. 정말 안철수가 잘해서 이 윤석열 안철수 공동정부가 성공하는 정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말씀드린다면 제가 지난번 어느 한 차례 방송에서 만약 안철수를 잃게 되면 윤석열은 이재명에게 진다고 예언해드렸었잖아요. 그 지지율 차이도 적게는 4%에서 많게는 7% 차이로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 윤석열이 안철수를 붙잡았기 때문에 가장 최후의 여론조사에서 나왔던 안철수의 지지율 8% 가운데 최소한 6% 이상은 윤석열에게 보태졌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민주당이 주장하는 안철수 역선택, 그런 건 믿지 마십시오. 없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이번 대선은 안철수가 누구의 손을 들어주는가에 따라서 이미 결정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월 9일 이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